자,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
이 불은 꺼도 되지.
예, 예, 아유, 더워요. 저, 저 땀 날라 그래요, 이제.
더, 더.
땀 날라 그래요.
자.
네, 갑니다. 그렇지! 육 대 영! 자, 네 점 남았, 아니, 다섯 점 남았. 또 영. 아, 아야, 아야, 아야. 나이스, 나이스. 육 대 일. 쉽지 않아.
캠핑에는 늘 송어가 함께합니다.
아, 걸어야지. 멍청한 놈. 이.
캠핑할 땐 역시 맑은 물 깨끗한
그렇지! 칠 이. 아, 이걸 뭐, 멍청! 칠 삼. 와! 아니! 아, 멍청해. 칠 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더 주면 안 돼. 이기기 힘들어. 자, 한 점 따야 돼. 아, 멍청한 또 보냈다. 싫어. 싫어, 싫어. 아니야, 이 멍청한 다 칠육. 와. 아, 뭘 이렇게 동점 내고 못 이기냐, 이 멍청아. 칠칠. 자, 아직 몰라. 아! 아, 멍청한 놈. 아, 잘했는데, 멍청한 놈. 팔칠 영 점. 아. 야. 나이스, 구칠. 아! 아유, 세게 칠 필요 없지, 멍청아.
활동가가 유일한 서 있습니다.
팔칠. 와.
두 개 넣었다.
야, 두 개밖에 못 먹었다고? 아, 옛날보다 더 잘 치시는데, 이거 큰일 났네.
아니야, 아니야.
와, 어떻게 두 개, 세 개는 먹어야지.
맛있어.
아, 멍청한 놈.
영진이 화이팅!
네! 자. 아, 조금 못 받으면 어떡하냐. 아, 오일.
공팔공 팔육일 구오.
그렇지! 그렇지! 육 일.
우리 번호는
그렇지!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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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그렇지! 칠 일.
야.
얼마나?
나이스.
몇 대 몇이죠? 몇 대 몇이죠?
칠.
칠 일, 칠 일, 칠 일. 그렇지!
오!
팔 일, 팔 일. 아, 쳐야지. 팔 이. 자, 여기서 긴장 늦추면 안 돼. 긴장 늦추면 진다. 아! 팔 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여기서 한 점 더 주면 안 돼. 위험해. 아, 급해, 이 멍충아. 아, 그거를 막 때리면 되나? 보고 때려야지. 아, 팔 사. 아. 아, 저거 안 되지. 바로. 오, 왜 쏘노? 팔 육.
박자를 맞춰주지 마라.
박자를 못 맞추네, 진짜.
박자를.
아유.
박자를 맞춰주지 마라.
아, 이 멍청한 박자도 못 맞추네, 박자를.
칠, 팔.
박자를.
상대가 걸라 그러잖아.
팔 칠. 아, 야, 야. 왜 그걸 못 받아, 이 멍충아. 팔 팔. 아니, 뭐 벌써 팔팔이야, 이거. 아, 팔일이라는데. 아, 똥멍충이네, 똥멍충이. 네. 와, 엄청 빠르네.
이야.
와, 통화네, 통화. 아유!
됐어!
이거 인정되는 겁니까?
인정되는 거지.
아, 아니, 손에서 떨어졌는데?
이야.
손에서 떨어졌는데?
아이, 관계없어.
인정되는 거예요?
어. 구팔.
구팔이요? 역전됐습니까?
어.
아, 이 멍충. 아니, 그걸 어떻게. 야, 진짜 말이야. 아, 예! 와! 야! 야, 이거 몰라. 자, 한 개만 따면 몰라. 한 개만 따면, 한 개만 따면, 한 개, 한 개. 딴 거 필요 없어. 한 개. 아. 아이고. 아, 상대를. 상대를, 상대를.
아! 아, 이거 멍청아, 눌렀어야지. 아까 미치겠네, 진짜. 아유. 아, 나 이거 왜 이렇게 걸렸지? 아, 진짜. 안 돼, 안 돼.
야, 요거, 요거 조금 마시고 하지.
예, 예.
조금, 아이고.
와. 아니, 옛날보다 더 잘 치는 것 같아요. 기술이 더 좋은 거죠, 옛날보다. 기술적으로.
옛날에 연습을 안 했잖아.
음.
가만히 있을 때는 그냥 대충 대충 했지.
네. 그래, 그러니까.
미국에 있을 때는 시합을 많이 나가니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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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그렇구나. 아.
두 방.
이방. 제 겁니다. 정신 차려, 초집중, 초집중, 초집중. 그렇지!
아.
집중, 집중! 집중, 집중.
근데 어떻게 글로 들어와?
아, 이때요. 초집중, 초집중. 그렇지! 그렇지! 칠 영, 칠 영. 그렇지! 뭐 알아서 실수 다 해주시네. 팔 영. 야, 설마.
내가, 내가 미스하면 안 돼. 내가 미스하면 안 돼.
설마, 설마 팔 영에서 설마. 안 돼. 초집중. 아, 뭘, 아까도 졌어. 아까도 졌어. 팔 영. 아, 아, 벌써 못 막냐. 팔 일. 아, 멍청하게 공을 치라고 주면 어떡하냐. 이 똥멍충이야. 아, 팔 이. 아, 아, 왜 못 막지? 왜 못 막지? 팔 삼. 한 개만 막자, 한 개. 한 개만 막으면 돼. 한 개만 막으면 돼. 아, 왜 못 막는 거야? 팔 사. 아, 씨. 아, 씨. 아, 씨. 바로. 생각 좀 생각, 생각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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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렇지! 실수 유발! 실수 유발! 아니야. 잠깐만, 잠깐만. 몇, 잠깐만. 몇 대 몇이야?
고.
구, 구.
그렇지! 집중! 충분해, 충분하게 집중. 어, 영호.
십오,
아, 이걸 못 먹어.
십육,
오를 한 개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십칠,
안 돼. 한 개, 한 개, 한 개 집중해, 한 개. 아! 아! 멍청한 놈! 그거 왜 급하게 치냐고. 천천히 쳐도 되는데.
십팔.
아, 너무. 자, 안 돼. 한 개, 한 개. 그렇지! 그렇지! 아, 한번 끊고.